안녕하세요. 진실의창 안쌤입니다. 새해 첫날은 잘 보내셨어요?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민주당의 헌법유린과 의회 독재 그리고 윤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해서 거리에서 투쟁을 하고 계시는 국민들에게 새해 인사 편지를 보내셨어요. 윤 대통령의 편지는 글귀마다 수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폭거와 나라의 미래가 걱정되어 거리에서 탄핵 반대 집회를 하고 계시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고마움이 절절히 묻어났었어요. 대통령께서 애국 국민들에게 쓰신 편지를 잠시 읽어보시고 오늘 아침에 올라온 Voice of America, 즉 VOA 뉴스 영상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VOA 뉴스는 미국 법무부가 북한의 대북 제재 위반자에 대한 형사 기소를 대폭 늘렸다는 소식인데요. 대북 제재를 위반하는 제3국 국적자를 체포해서 미국으로 데려오고 일부 용의자에겐 거액의 현상금을 거는 등 대북 제재 관련 사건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작년부터 시행된 이러한 기사를 지금 다시 내보내는 것은 아무래도 이재명에게 보내는 경고의 메시지가 아닌가 하는 희망 섞인 추측을 해봅니다. 잠시 VOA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법무부는 지난해 북한의 대북제재 위반자에 대한 형사 기소를 크게 늘렸습니다. 해외에 있는 제3국 국적자를 체포해 미국으로 데려오고 일부 용의자에겐 거액의 현상금을 거는 등 대북제재 관련 사건에 대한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인데 2025년 새해를 맞아 올해 미국 법원에서 다뤄지게 될 북한 관련 사건을 함지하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지난 2024년은 대북 제재 위반자들에 대한 미국 법무부의 조치가 유독 눈에 띄는 해였습니다. 연방검찰과 연방수사국 FBI 등이 형사기소와 민사 몰수소송 등 다양한 조치를 취하며 대북 제재 위반 행위에 대해 강한 해결 의지를 보인 것입니다. 특히 지난해 미국 연방검찰이 대북 제재 위반을 이유로 기소한 사람만 20여 명에 이르는데 이 중에는 실제 미국으로 신병이 인도되거나 미국에 거주하던 중에 체포된 인물이 적지 않습니다. 지난해 9월 호주에서 미국으로 인도돼 현재 워싱턴 DC 연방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진광화도 그중 한 명입니다. 한국어를 구사하는 진광화는 북한이 위조담배를 제조, 판매하는 데 직간접적으로 관여하며 북한이 약 7억 달러의 불법 수익을 거두도록 한 혐의로 호주에서 체포돼 미국으로 신병이 인도됐습니다. 은행 사기 공모, 국제긴급경제권한법과 대북제재법 위반, 자금 세탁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진광화는 유죄가 인정될 경우 최대 70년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작년 5월엔 북한 정보기술, IT 노동자들이 미국인으로 위장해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도운 용의자가 기소됐는데 이 중에는 베트남과 우크라이나 국적자도 포함돼 있습니다. 또 중국인 웬성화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북한으로 다량의 총기와 탄약 등을 수출한 혐의로 지난달 미 수사당국에 붙들려 현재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작년엔 북한 국적자들도 미국 법무부의 조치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지난달에는 중국과 러시아에서 활동 중인 북한 IT 회사 관계자와 IT 노동자 14명이, 7월엔 랜섬웨어로 미국 병원에 사이버 해킹 공격을 가한 북한 해커 림종혁이 기소됐는데 현재 이들에겐 최대 1,000만 달러의 현상금이 내걸렸습니다. 이처럼 대북제재 위반자 등에 대한 기소가 크게 늘어난 것은 그만큼 미국 법무부가 대북제재 집행을 위해 법적 도구를 활용하겠다는 적극적인 의지를 드러낸 것이란 평가가 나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많이 노력했고요. 매일 영상 편집 속도가 조금씩 빨라지고 있긴 하고 해요. 그래도 기부를 받거나 후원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것이 아닌데다가 모든 것을 혼자서 작업하다 보니까 시간에 대한 부담감은 사실 엄청납니다. 하지만 처음 결심했던 것처럼 일주일에 두세 개 정도의 영상은 꾸준히 올리려 노력하고 있어요. 퀄리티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요. 지금 작업 중에 있는 박정희 대통령 위인전 그림책도 여러분에게 빨리 소개하게 되길 바랍니다. 민주당이 정당 해산하고 이재명이 구속되는 그날까지 아자 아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